저번에 먹었던 반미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먹으러 왔어요. 어, 저의 포크 반미가 나왔습니다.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손. 오늘은 어, 부라타 치즈 샐러드를 만들어서 먹습니다. 아니 또 들어와가지고 방에 여기서 요리하지 말라고 하는데, 아니 지가 저기서 <laughs> 저렇게 몇 시간 동안 하고 있으면서 어떻게 안 하냐고요. 그리고 또 제가 여기서 뭐 따로 요리한 것도 아니고 방울토마토 그냥 얹었거든요, 접시 위에. 근데 그거 보더니 그러고 웃긴 게 <laughs> 지가 엄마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들어와가지고 뼈 하면 들어와가지고 창문 밖에 사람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하는데, 아니 자기는 자기 방에 그렇게 똑똑하고 그 냉장고 간다고 그렇게 할 때 그렇게 안 좋아하는 티 팍팍 냈으면서 이렇게 들락달락거려도 되는 건지 솔직히 너무 내로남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짜증나가지고 짜증나긴 하는데 어, 그래도 이제 곧 나가니까. 어, 저는 이제 백신, 백, 백신 화이자로 감자까지 접종 완료하고 독일에서 어, 집에 가는 길입니다. 아까 위쪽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사진 찍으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빠꾸 먹고 지금 이렇게 갑니다. 어, 백신 맞고 집에 가는 길인데 어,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오다가 약간 요런 접시 같은 거 파는 데 있어가지고 잠깐 들렸어요. 보려고. 어, 전체적으로 좀 저렴한 것 같아요. 여기 이 매장이. 저는 쇼핑몰, 그 독일에 약간 좀 큰 링센터라고 해가지고 집 가는 길에 있는 쇼핑몰에 들렸습니다. <clears throat> 백신 맞고 음, 내려오는 길에 에데카에서 초콜릿 이거 할인하길래 사가지고 벌써 요만큼이나 조지고 트램 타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백신을 맞은 날이어서 센과 치히로를 보면서 좀 고칼로리인 평소 먹고 싶었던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모짜렐라 치즈 여기 되게 저렴해요. 이거 한 개에 오십구 센트? 이것도 같이 먹겠습니다. 판트 해가지고 이제 요걸로 물건 구매해 볼게요. 내가 이제 유튜브에 올려줄게. <laughs> 네 얼굴은 안 나오게 해줄게. 초상권 보호해줍니다.
그리 비싼 초상권이 아닌데 내가.
<laughs> 탄탄 라멘. 오늘은 탄탄 라멘. 시내와 함께.
나 이거 샀다?
뭐? 살, 산다고? 책이야? 우야, 원두 가니까 향기 확 난다. 향기, 어, 향기가 확 난다고.
나만 안 나?
커피 향.
나 안 나.
어, 진짜 안 나?
아, 아, 난, 난, 난.
So, ich musste das rausnehmen, ja. Nein.
헉, 너무 예쁘다. 아까 기차 지나가는 거 진짜 예뻤는데.
오늘 진짜 날씨가 진짜 좋아. 진짜. 어, 부라타 치즈 샐러드를 먹습니다. 센가치로 보면서 먹을 거예요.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음, 토요일 점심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스는 바질, 페퍼론치노 바질 페스토 팔길래 바릴라 거 그거 사용했고, 토마토 페이스트 이렇게 튜브 형태로 돼 있는 꾸덕한 거 조금 넣어봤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트 밀크로 만든 라떼. 어, 저의 독일 일상의 팔 알은 마트에 <laughs> 장 보러 가는 겁니다. 오늘도 집에 있다가 어, 여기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일요일 날 마트들이 아예 다 문을 닫아가지고 어, 혹시 모르니까 어, 저는 물이 없으면 되게 마음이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물하고 좀 먹을 거를 사가지고 넣어 놓으려고 어, 바로 집 밑에 있는 레베에 가는 길입니다. 오늘도 역시 독일은 어, 하루 종일 날씨가 우중충합니다. 그리고 비도 조금씩 부슬부슬 오고 있습니다.
매출이 알아서 쑥쑥 나오니까.
오늘 저녁은 음, 이렇게 간단하게 토마토 카프레제하고 바나나 하나, 계란 하나, 그리고 초콜릿 한 조각 남은 거 있어가지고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상에 뭐 알아서 매출이 쑥쑥 나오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게 다 저희 그 에이비엠들이랑 비엠님이 열심히 해서 그런 거죠. 사실 저희는요, 저 비엠님 말씀만.
오늘은 어, 어학원에서 알게 된 친한, 친해진 동생이 칼국수 끓여준다고 해가지고 어, 그 집에 가는 길이고, 어, 빈손으로 가기 그래가지고 그래도 고기하고 <laughs> 좀 먹을 거 가지고 어, 가는 길입니다. 트램 타고 왔고 지금 S반 기다리는 중이에요. S반 기다리는 중인데 어, 계속 연착돼가지고 빨리 안 오네요. 이게 독일은 어, S반이 일종의 기차 종류인데 어, 좀 연착이 자주 되는 편이에요. 어, 저기 한 대 들어오긴 하는데 저거는 어, 저는 에스 이 번 타야 하는데 저건 에스 일 번이에요. 지금은 S반 타고 어, 어학원에서 만난 어, 동생 집에 가는 길입니다.
어, 하케셔마트에 있는 맥 매장에 할인을 하고 있어가지고 산 루비우가 약간 틴트 형태로 돼 있는 어, 립스틱인데 이거 할인해가지고 십팔 유로인가 정도 어, 주고 샀어요. 오늘 다 발랐어요. 어, 이제 S반 내려가지고 동생 집 어, 가는 길인데 여기 완전 제가 베를린 오고 나서 <laughs> 본 곳 중에 제일 시골인 것 같아요. 하우스들도 많고 어, 그래가지고 약간 조용하기도 하고 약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약간 요런 시골 분위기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 앞에 보이는 저게 하우스예요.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런 거를 하우스라고 하고 우리나라처럼 아파트를 Wohnung이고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Apartment를 우리나라 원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독일의 흔한 하우스들입니다. 좀 장난감 집 같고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뭐 안에는 어떨지 모르겠긴 한데 되게 저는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본격적으로 먹는다.
진짜 장난 아니야.
어. 칼국수 신혜가 직접 육수까지 내서 만든 <laughs> 칼국수랑 직접 무친 겉절이.
계란지단도 다 혼자 했어. 어, 색깔 고운 거 봐, 진짜.
어, 진짜. 어, 야, 진짜 맛있겠다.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토마토 카프레제하고 어, 바나나 하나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리터 초콜릿, 독일에서 되게 유명한 초콜릿인데 안에 코코넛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 라인이 지금 제가 산 게 이게 되게 종류가 많거든요. 근데 이 코, 제가 코코넛을 원래 엄청 좋아하는데 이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 사려고 마트 갔는데 또 코코넛 들어가 있는 거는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뒤지고 뒤지고 뒤져가지고 원래 요거 처음 샀던 에데카에 가가지고 샀습니다. 맨 처음 살 때는 혹시나 몰라서 하나만 샀었는데 그때 이게 육십구 센트로 할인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번에 왕창 사야겠다 하고 갔는데 다시 가격이 원래 가격으로 해서 일 점 이구 유로인가 그렇더라고요. 근데 너무 맛있어서 한 번에 네 개나 샀습니다. 진짜 인생 초콜릿. 진짜 저한테 인생 초콜릿입니다. 코코넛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요거를 발견하시면 꼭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맛있어요.
어, 오늘 어, 학원 끝나고 집에 오는 길에 사온 것들입니다. 요거는 학원 근처에 있는 백화점에서 산 건데 어, 학원에 새로운 어, 동생이 새로운 동생이 이거 진짜 맛있다고 이 밤잼 추천 추천을 추천을 하길래 저도 이제 잼 좋아하기도 하고 빵에 발라 먹으려고 빵하고 같이 어, 이렇게 샀어요. 이거 백화점에서 샀고 이거 나머지는 레베에서 구매했습니다. 오늘 저녁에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부라타 치즈 샐러드 먹을 건데 어, 요거 아까 레베에서 사온 빵이고 그리고 어, 아까 백화점 들려가지고 요거 추천받은 밤잼 사왔거든요. 요거 저기 발라가지고 발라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맥주도 한 캔 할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어, 에스에프나인 음, 로운, 로운한테 빠져가지고 나온 드라마 <laughs> 다 챙겨보고 있어요. 다 예전 것까지 다 보고 있고. 이게 밤잼입니다.
마중 나오지 말라니까.
이 핑계 대고 뵙고 싶어서 온 거예요.
오.
오랜만에 뵈니까 저도 너무 좋고요.
좋기야 나도 좋지. 에휴, 그간 잘 지내나 궁금해서
음, 이렇게 먹어보도록 튜브 형태로 되어 있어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 저녁은 조금 원래 먹던 거 베이스로 해가지고 조금 다르게 만들어 봤는데 음, 그 빵에 아까 해놓은 거에 루꼴라하고 요거 신기한 샐러드 얹어가지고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짭조름하면서. 그리고 빵이 이게 그냥 먹었을 때 너무 텁텁했거든요. 얘 이름이 Kartoffelbrötchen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감자빵인 것 같은데 독일에서 감자를 Kartoffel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감자빵인 것 같은데 좀 우리나라 감자빵하고 맛이 달라가지고 조금 그랬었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오늘은 일요일이고 어, 점심 먹으러 쌀국수, 점심에 쌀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자주 오는 곳인데 제가 여기 독일 와가지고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어서 여기 자주 오고요. 어, 다른 거는 그닥 맛있었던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먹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에 원래 잘 안 여는데 이 가게는 일요일에도 문을 열어서 어, 여기에 이렇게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어, 이렇게 간단하게 Kartoffelbrötchen에 밤잼 저거 발라서 먹을 거고요. 그리고 치즈 두 장하고 오렌지 하나 이렇게 먹을 겁니다. 오늘은 어, 이월, 오늘이 이월 육일이고요. 그리고 음, 이제 저는 이월 칠일부터 다른 집을 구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내일 어, 나갈 겁니다. 기간은 이월 십이일까지 이 집에 어, 사는 걸로 돈 이미 다 냈는데 다른 데 이월 칠일부터 들어가는 걸로 이미 구했기 때문에 저는 하루빨리 여기서 나가고 싶어서 음, 오늘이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짐 지금 어, 집에 있는 짐, 어, 제 짐 다 챙겼고요. 이제 이거 먹고 오늘 자고 내일 나갈 겁니다.
진짜 여기 홈스테이 하면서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았어요. 홈스테이 아줌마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아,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미친 아줌마입니다.